좋냐? 놀아달라고 이제 또? 응? 절대 안 놀아주지? 응? 넌 오늘 공 압수야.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, 어? 지가 가져오기 귀찮고 더러운 데는 안 가? 아주 그냥 어? 상전이다? 아주 지가 사람인 줄 알아요 왜? 아, 들어가자. 1시 24분이다 임마. 졸리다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아. 레오, come. 아우 정말 진짜. 아우 얄미워 진짜. 아우.